박지현의 뜻밖의 결정에 김명준 앵커 눈물. MBN 뉴스파이터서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이번 선택은 지금까지 중 가장 의미 있었다. 서울의 한 복도에서 어제 저녁 화려한 조명 아래 펼쳐진 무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의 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트로트계의 인기 가수 박지현입니다. 이번 MBN 뉴스파이터 방송에서 전해진 소식에 따르면 박지현은 최근 열린 공연의 수익 전액을 자선단체에 기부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 뜻밖의 발표는 단순히 팬들뿐만 아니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켰으며 김명준 앵커조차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고 전해집니다. 한동안 연일 거론되던 그 사건은 오늘 아침 전 국민에게까지 따뜻한 감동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박지현은 언제나 무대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와 카리스마 넘치는 목소리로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켜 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기부 결정은 그가 단순히 인기를 위해 노력하는 아이돌 이상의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그가 쌓아온 고민과 마음 씀씀이는 오랜 시간 동안 대중과 함께 해온 노력의 결실이자 사회에 대한 깊은 책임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김명준 앵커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며 박지현의 결단이 지금까지 중 가장 의미 있는 선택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이어 공연을 통해 얻은 수익이 단순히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따뜻하게 전달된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의 의미라고 강조하며 이번 행보에 큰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오랜 시간 가수로서의 삶을 살아온 박지현 본인에게 있어서도 큰 위로이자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은 평소 음악과 무대에서의 열정뿐만 아니라 자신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도 깊은 고민을 해온 인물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심취하여 수많은 무대 경험을 쌓으며 성장한 그는 얻은 성공을 오롯이 개인의 즐거움에만 머무르게 하지 않고 사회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을 지속적으로 키워왔습니다. 이런 그의 내면적 가치관은 지난 몇 년간 여러 방송 인터뷰와 팬미팅, 소셜미디어를 통해 여러 번 드러났던 바 있으며 이번 기부 결정은 그러한 자세의 최고조를 보여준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열린 대규모 콘서트는 평소 박지현을 아낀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특별한 이벤트였습니다. 화려한 무대 장치와 역동적인 퍼포먼스, 그리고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서 진행된 이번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즐기는 자리가 아니라 한 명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삶을 기부 정신으로 채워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박지현은 공연 전후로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는 뜻깊은 날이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자신의 성공이 오직 자신만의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그의 소속사 관계자는 박지현은 늘 무대 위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보내는 아티스트다라며 이번 기부 결정이 그의 인격과 사회적 책임의 연장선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또한 관계자는 돈과 명예보다 인간적인 관계와 감정의 소중함을 무엇보다 중시하는 박지현이기 때문에 이번 선택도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며 앞으로도 그의 선한 영향력이 지속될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이번 기부 소식은 방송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박지현을 지지하는 팬들과 음악계 동료들 사이에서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한 팬은 박지현이 보여준 진심 어린 행동이 참 감동적이다. 무대 위의 열정만큼이나 인간적인 따뜻함이 넘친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고, 또 다른 팬은 그런 행동을 보인 가수가 얼마나 드물까? 언제나 무대 위뿐만 아니라 마음도 함께 빛난다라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기자들은 이번 기부 결정의 배경에 대해 심도 깊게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는 박지현이 오랜 시간 동안 겪어온 음악적, 감정적 성장과 동시에 사회적 책임감이 이번 결정을 이끌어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여러 차례 어려운 시기를 겪으면서 스스로 마음의 가치를 재정립해온 그가 공연 수익 전액 기부라는 단호한 선택을 내린 것은 단순한 감정의 발로가 아니라 오랜 고민 끝에 이루어진 의지의 표현이라고 평가합니다. 한편 트로트 음악은 오랜 전통과 함께 많은 애청자들을 보유한 장르입니다. 이 장르에서 박지현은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새 얼굴이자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외모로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무대에서 펼치는 파격적인 퍼포먼스와는 달리 평소에는 내면의 겸손함과 따뜻한 인간미를 보여주는 박지현의 진솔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기부 결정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사회의 긍정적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하는 음악인임을 분명히 증명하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이번 선택에 대해 여러 음악계 동료들과 업계 인사들도 직접적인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동료 가수들은 박지현이 이렇게 큰 결심을 내릴 줄은 몰랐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고, 이번 선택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자신의 인생 철학을 확고하게 보여주는 순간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그중 한 가수는 우리 모두가 본받아야 할 모습이라며 박지현의 행동은 단순히 기부 이상의 깊은 의미를 가진다며 자신의 소감을 전했습니다. 특히 박지현은 평소에도 자선 활동에 대한 관심을 꾸준히 보여온 바 있습니다. 그가 한 인터뷰에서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 덕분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다. 그 사랑을 사회에 돌려주고 싶다라는 말을 여러 차례 해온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번 콘서트 기부 결정 역시 단순한 광고나 이벤트가 아니라 오랜 고민 끝에 내린 결심이자 자신의 음악적 여정과 인생 철학이 반영된 결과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음악계 전반에 긍정적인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박지현을 계기로 다른 아티스트들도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방법에 대해 한 번 더 고민해보게 되었으며 그동안 숨겨졌던 선한 영향력이 드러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회 곳곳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뿐 아니라 음악을 통해 세상에 나눌 수 있는 것들이 단순한 음향을 넘어 삶의 가치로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번 기부 결정은 단지 박지현 개인의 선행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회 구성원 모두에게 작지만 확실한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는 메시지로 작용하고 있으며 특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행동은 사람들에게 금전적 가치 이상의 감정과 정서를 중시하는 삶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고, 그가 쌓아온 신뢰와 애정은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계속 이어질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 보여준 그의 무대는 평소의 그 열정과는 또 다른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 그의 진심이 깃들어 있었고, 관객들은 그 순간 마치 한마음 한뜻으로 연결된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박지현은 평소 사람들과의 작은 대화에서도 따뜻한 미소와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았으며 이번 기부 결정 역시 그가 가진 사람에 대한 애정과 감사를 그대로 드러낸 결과물로 볼 수 있습니다. 방송 후 김명준 앵커는 한동안 눈물을 참지 못한 채 돈을 이 자리에서 박지현 씨의 결정을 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며 정말 이번 선택은 지금까지 중 가장 의미 있는 순간이었다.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모습이다라고 직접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눈에 비친 감동의 순간은 방송을 시청한 이들 모두에게도 전달되었으며 그 후속 보도에서는 박지현의 인품과 사회적 기여에 대한 여러 인터뷰들이 잇따라 등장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기부가 단순히 공연 수익을 사회에 환원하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의 다양한 자선활동에 대한 시발점이 될 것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내 음악을 통해 받은 은혜를 조금이나마 돌려주고 싶다고 전하며 이미 여러 자선단체와 협의를 진행 중이라는 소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자 음악계와 언론은 물론 일반 대중들 역시 박지현의 이름에 더욱 큰 애정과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박지현과 함께 활동하는 동료 아티스트들 역시 자신들의 사회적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각종 방송과 팬미팅, 에스엔에스를 통해 함께하는 이들이 있기에 가능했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박지현과 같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아티스트들의 존재가 더욱 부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서로에게 큰 자극이 되어 앞으로도 다양한 선행을 이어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나갈 것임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평소 음악 활동 외에도 지역사회의 복지와 자선사업에 꾸준한 관심을 가져왔던 만큼 이번 결정이 단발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이어진 그의 인생 철학의 집약체임을 감추지 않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재능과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것, 그것이 나의 진정한 목표라는 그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다시 한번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힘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단순히 금전적 기부를 넘어서 자신이 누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온전히 사회와 공유하며 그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자 하는 의지로 읽히기에 충분합니다. 이렇듯 박지현이 보여준 기부 결정은 단순히 자선활동 하나의 사례를 넘어 현대사회에서의 책임 있는 성공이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집니다. 관객들은 무대 위에서 열정적으로 노래하는 모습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 사회와 소통하고 돕는 그의 따뜻한 심성을 보며 진정한 예술가의 면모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음악계는 단순히 음반 판매나 콘서트 티켓 수익을 넘어 사회 전체에 긍정적 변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진 인물들로 가득 차 있어야 한다는 인식을 다시 한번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박지현의 사건은 특히 젊은 세대의 아티스트들에게 큰 귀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인재들이 단순히 자신의 성공에만 머무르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깊이 인식하며 살아갈 때 우리 사회는 한층 더 따뜻해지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박지현의 행동은 이처럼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며 많은 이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라는 자문을 던지게 만들었습니다. 방송 이후 소셜미디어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진짜 가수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까지 움직인다라는 찬사와 함께 박지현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한 네티즌은 박지현이 이렇게까지 자신을 희생하며 사회에 환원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가슴이 뭉클하다며 다른 이들은 내가 받은 사랑과 응원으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을 돕는 모습을 기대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번 기부 결정은 음악계뿐만 아니라 예술계 전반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 예술인들이 박지현의 결단에 깊은 영감을 받아 자신들의 작품과 활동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기적인 이벤트를 넘어 앞으로 우리 사회가 나아갈 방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나눔이라는 가치가 모든 예술 활동의 근본으로 자리 잡는 계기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박지현은 최근 몇 년간 음악적 성취와 더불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대중과 소통해왔습니다.
때로는 어려운 상황에 처한 이웃들을 직접 만나 위로의 말을 전하고, 때로는 공공기관과 협력하여 소외된 계층을 돕기 위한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도 한 그의 모습은 단순히 가요계의 스타를 넘어 한 인간으로서의 깊은 애정과 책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기부 결정 역시 그러한 그의 본성을 그대로 드러낸 결정으로 많은 이들에게 진심 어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렇듯 박지현의 선택은 우리 사회가 직면한 여러 문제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가 보여준 작지만 확실한 변화의 움직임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기부 결정은 단지 공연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그의 인생 전체에 깃든 배려와 나눔의 철학이 결실을 맺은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또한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성공은 내가 얼마나 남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박지현은 이와 관련해 매일 무대 위에서 느끼는 감동과 뜨거운 응원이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다며 그 사랑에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이 이번 기부 결정으로 이어졌다며 자신의 소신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그의 이러한 말 한마디 한마디는 이미 오랜 시간 동안 형성된 그의 인격과 가치관이 결코 한때의 감정이나 기분에 의한 선택이 아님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한편 이번 기부에 대해 사회복지 전문가들은 공연 수익의 기부 결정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많은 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행위라고 평가하였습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기부 금액이 크건 작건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담긴 진정성과 사회적 책임감이라며 이번 사례가 사회 전반의 긍정적인 모범 사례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도 우리 사회에서는 성공한 사람들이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사회에 돌려줄 때 그것이 곧 사회 전체의 질적 성장을 이끄는 원동력이 된다며 박지현의 결단은 단순한 개인적 선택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박지현의 결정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과 함께 지지를 보내고 있는 모습은 그의 선택이 단순한 화제가 아니라 근본적인 사회 변화를 이끌어낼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그리고 이번 결정이 가지는 사회적 메시지는 단순히 금전적 기부를 넘어 진정한 나눔이라는 가치가 곧 인간 존재의 본질임을 재확인시켜줍니다. 박지현의 이번 선택은 우리가 흔히 지나칠 수 있는 견대감과 공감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며 사람 사이의 작은 배려가 어떻게 거대한 변화를 불러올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런 점에서 그의 기부는 단순한 사회공헌 활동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철학의 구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박지현의 이번 행보가 전파되면서 다양한 문화예술계 인사들 또한 자신들이 가진 영향력을 어떻게 사회에 환원할 것인가에 대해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박지현의 결단은 한편의 감동적인 서사처럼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의 이름은 단순히 음악 차트의 인기 스타를 넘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범적인 인물로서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은 수많은 정보와 화려한 미디어의 홍수 속에서 진정한 가치를 잃어버리기 쉬운 환경입니다. 그러나 박지현과 같은 아티스트가 자신의 재능과 성공을 사회와 나눔으로써 우리에게 진짜 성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깊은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의 발자취는 단순한 스타의 인기와 명예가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 얼마나 순수한 마음과 책임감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역설하는 살아있는 증거로 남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번 기부 결정은 박지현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에 긍정적 에너지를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관객들은 무대 위의 화려한 공연과 달리 무대 뒤에서 펼쳐지는 그의 인간적인 모습에 더욱 큰 감동을 받았으며 앞으로 그의 활동에 대해 더욱 큰 기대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다양한 연령층과 사회 구성원들이 나눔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되새기는 계기가 되었고 자연스럽게 사회 전반에 따뜻한 분위기가 확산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박지현의 이번 선택이 단지 한 번의 기부 이벤트로 끝나지 않고 앞으로도 그의 삶 전반에 걸쳐 이어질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의 전초전이 될 것임은 누구나 예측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그는 이미 그 어느 때보다 자신의 음악적, 인간적 가치를 사회에 확실하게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였으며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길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동참할 것임이 분명합니다. 오늘 저녁 엠비엔 뉴스파이터에서 전달된 이 감동적인 소식은 단순히 한 가수의 기부 결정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무대 위에서 쏟아낸 열정과 무대 뒤에서 보여준 겸손한 마음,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의지는 앞으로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길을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김명준 앵커의 눈물과 함께 전해진 그날의 감동은 지금까지의 모든 성공과 명예를 뛰어넘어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사랑과 나눔에 있다는 깊은 깨달음을 우리에게 선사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박지현의 사례는 앞으로 많은 이들이 자신의 삶의 방식을 돌아보고 각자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작은 기부나 나눔의 실천으로 사회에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비록 세상의 모든 어려움이 한순간에 해결되지는 않더라도 이러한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임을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결국 박지현의 이번 결정은 그가 단순히 무대 위의 스타로 남지 않고 사회 전체를 아우르는 비두로 거듭나고자 하는 열망의 표현입니다. 이 열정은 지금까지의 그의 음악 인생에서 쌓아온 모든 고난과 기쁨, 그리고 대중과의 끊임없는 소통 속에서 자라난 하나의 결정체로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모두에게 깊은 감동과 용기를 주게 될 것입니다.